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나갑니다. 오이 와, 놀래라.
카트 왔어요, 카트.
아, 카트 왔어요. 잘생긴 호텔 직원이 호텔 프론트까지 모셔다 줍니다. 지금 체크아웃이 끝났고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갈 곳은 이름이 매깜뻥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치앙마이 감성을 좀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그런 글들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그쪽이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있는 여기 베란다 하이 리조트에서 그 동네 매깜뻥 그 동네까지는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가 되고요. 오늘 제가 엄청나게 멋진 곳에서 숙박할 예정입니다. 바로 포시즌 리조트인데요. 거기가 우리 SY킴님 말로는 치앙마이 지역에서 넘버원이래요. 뭐 일단은 오늘 일정은 뭐 그렇습니다. 치앙마이 옛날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 매깜뻥 그 동네에 왔어요. 옆에 물소리가 흐르는데 이거는 지금 하수구처럼 보이는데 여기에 폭포도 있고 뭐 그렇다 했거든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올라올 때 막 산을 건너서 왔거든요. 외부온도, 차량 외부온도에 여기 20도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에 있으면은 좀 따뜻하고, 그 다음에 그늘에 가면 좀 쌀쌀하고 그래요. 아, 진짜 태국 시골 지역의 흔한 집인가? 아, 되게 좀 허름하지만 엄청 좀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현지 분들이 많이 여행을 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군고구마도 파네?
หัวละ30ค่ะ
완전히 무릉도원이구만. 여기서 고구마를 까서 먹자고. 고구마. 와, 이게 한국 고구마랑 맛이 똑같을지는 모르겠지만 색깔은 그럴싸합니다. 여기는 그냥 무릉도원이네요. 무릉도원. 이야, 이 껍질 까지는 것 봐. 껍질 이렇게 기가 막힌다. 속 색깔.
자, 맛이 어떻습니까?
한국 맛이랑 똑같습니다.
아하하하, 그래요. 지금 이렇게 햇빛에 앉아 있어도 뜨거운 걸 모르겠어요. 바람이 워낙 시원해서. 아직 여기를 다 둘러본 건 아니지만 와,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진짜 군고구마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제가 고구마 까먹는 장소고요. 분위기 끝장나지 않습니까? 이런 분위기를 가진 동네예요. 우와, 나무가 엄청 크게 잘 뻗었습니다. 지금 제가 온 곳이 여기 매사폭 waterfall, 그러니까 매사폭 남쪽 폭포죠, 폭포. 아까 고구마 먹은 자리에서 여기까지 차로 한 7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길이 꼬불꼬불하고 막 오르막길이 많아서 운전하기 힘들었습니다. 이제 치앙마이의 자연경관을 봐야죠. 여기 차로 왔을 때 외부 온도가 19도였습니다. 엄청 시원해요. 관광객분들 사진 찍으시는구나. <laughs> 야, 저건가? 설마? 아, 아니네. 옆에 계단이 있구나. 더 올라갈 수 있구나. 여기 이 흐르는 쫓겨난 폭포 옆에 보면은 이 등산로가 있거든요. 요 등산로를 따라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오호, 고바이가 좀 높은데? 다 올라왔어. 이거래. 가까이 가서 보자. 어라? 이게 끝이 아니야. 또 있네. 그러면 올라가야지. 잠깐만 이거 보면서 쉬었다가 또 올라가겠습니다. 아따, 그래도 이쁘긴 하네. 이까지 왔는데 요 오르막길이 뭐가 무섭겠습니까? 요 오르막길이 끝장은 봐야죠. 그대로 다시 출발합니다. 야, 너 어디서 왔냐? 너 이 위에 얼마나 올라가야 되는데? 야, 너도 힘드냐? 어? 힘들지? 아이고, 어디가? 야, 안돼, 안돼, 안돼. 글로 가면 안 돼. 야, 길 비켜줄게. 일로 가. <laughs> 앉았어, 앉았어. 얘 쉬는가 봐. 힘드니까. 아, 진짜 멋있긴 하다. 힘들어도 이거 자연경관 보니까 너무 멋있다, 이거. 여기 이 가드레일만 없으면은 넘어가 가지고 물 얼마나 시원한지 뭐 느껴보고 싶은데 뭐 안전장치가 있으니까 넘어가면 안 되겠죠. 예전에 깐차나부리 에라완 폭포, 칠봉 폭포 가는 그 길이 생각이 나네요. 아, 쉽지 않다. 어느 순간 되면은 가드레일 같은 게 안 보여요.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는 알겠는데 가드레일 같은 건 안 보입니다. 와, 이거 가는 길이 너무 위험한데? 이렇게 이게 끝인가? 왜 이러냐? 와, 잠깐만 있어봐.
이거 가도 되는 거 맞나? 지금 제가 이 길로 해서 들어왔거든요. 제 위에는 거의 암벽 등반 수준입니다. 이거 길이 아닌 것 같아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힘들고 더 올라가기 싫어서가 아니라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이끼도 엄청 많거든요. 뭐 로프도 없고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물의 정체 꼭대기를 가보고 싶은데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 관광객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더 이상 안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저랑 똑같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길이 없고 너무 위험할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에서 다들 앉아 쉬시고 사진 찍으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물은 얼마나 시원하나 보자. 한국 계곡처럼 엄청 시원하거나, 야야야 왜 그래, 왜? 그 내 자리인데. 한국 계곡처럼 <laughs> 엄청 시원하거나, 시원은 한데 한국처럼 시원하지는 않아요. 이거 경사가 가팔라 가지고 내려갈 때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혹시 여기 오실 분들은 슬리퍼는 착용하지 마세요. 이제 첫 스타트 지역으로 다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높을지 몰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은 생수라도 쫓겨난 거 한 개 들고 왔을 텐데 그냥 가가지고 목이 많이 마릅니다. 음료 한 잔 먹으러 가야겠어요. 아 참, 여러분들은 여기 딱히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보여드린 이 장면이 답니다. <laughs> 다예요. 혹시나 뭐 제가 몰랐다고 하면은 밑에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찾아간 길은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포기를 했는데 더 있다고 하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폭포 바로 밑에 있는 커피숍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정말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전경이라고 하나, 이 풍경이, 아, 봐, 봐, 봐. 이렇다니까. 이런 풍경. 오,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싼데요. 커피 50, 65밧. 그리고 뭐 시원한 거 60밧. 이야, 여기 위치치고 너무 저렴하다. 아, 진짜 풍경 끝장난다. 오늘은 일부러 여기 와서 커피 마시려고 아마존을 안 갔었어요. 아, 근데 진짜 분위기 죽이지 않습니까? 와, 바람 부는 것 봐라. 미쳤다 진짜. 와, 이게 태국이라고? 제가 지금 저기 올라갔다 왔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해드리고 싶어. 그냥 여기 와서 이렇게 맛있는 커피 마시면서 경치 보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폭포는 좀
나 폭포 그 밑에까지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밑에까지, 입구까지는.
입구까지는 괜찮아요. 예, 근데 정상까지는 <laughs> 이제 저희는 이 동네를 다 구경했고 호텔로 이동합니다. 치앙마이 호텔 중에서 가장 좋다고 하는 포시즌 호텔로 이동할 거예요. 카트를 타고 포시즌 프론트로 왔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보자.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로비구나. 직원분께 제 면허증을 주고 체크인을 도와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체크인을 하시는 동안 앞에 좀 풍경이 괜찮은 것 같아서 잠깐 영상에 담아 보려고요. 와우, 여기는 오호, 저런 곳이 이제 숙박하는 장소 같거든요. 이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현지 옛날 태국 감성? 그런 느낌이 납니다. 저쪽에도 숙박시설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물씬 풍겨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SY 킴님이 여기를 결제를 하셨는데, 아무리 물어봐도 가격을 안 알려주십니다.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พี่ครับ ที่นี่เช่าห้องวันละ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วันละปกติประมาณ13,000ค่ะ ใช่ค่ะ
13,000 ครับ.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하루에 보통 13,000바트래요.
네.
그 정도 결제하신 게 맞아요?
13,000바트면 한국어 얼마죠?
한국 돈으로 40만원 좀 넘는 금액이죠.
아, 저는 그거보다 싸게 했어요.
그거보다 싸게?
예, 많이 싸게.
많이 싸게?
예, 많이 싸게, 정말 많이 싸게. 저는.
정말 많이 싸게?
예, 예.
그렇다고 합니다. 체크인이 끝났는데 뭘 많이 주네요, 여기는. 그리고 특이한 게 이게 키 카드가 나무로 되어 있어요. 나무로. 이런 키 카드가 두 개고 이 뒤에 보면은 리조트 약도도 있습니다. 요렇게 제 방입니다. 301호고요. 보자, 얼마나 좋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치앙마이 넘버원이래요, 여기가. 키 카드를 여기 대면 되나? 오, 열린다. 우와. 보자. 지금 제가 이 문으로 들어왔거든요. 여기 와, 술이 발렌타인도 있네. 발렌타인, 헤네시, 잭다니엘, 뭐 많습니다. 뭐가 많아요. 그리고 뭐가 많구나. 여기가 냉장고겠지? 뭐가 있을까? 와우, 꽉 채워져 있어. 와우. 여기는 뭔가? 별거 없네. 다시 현관문이고요. 이게 방이거든요. 뭐 대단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방 오른쪽 뭐야 이거? 여기가 욕실이네요. 오, 이거는 엄청 넓다. 욕실이 방에 비해서 욕실이 엄청 넓어요. 샤워 시설, 샤워실에서 바로 앞에 쫓겨난 욕조가 있고요. 이거는 화장실이구나. 화장실 요렇게 다 따로 돼 있습니다. 특이한 거는 몸무게 재는 것도 있고, 이거는 뭘까?
열어보면 금고, 아, 이런 데는 가운이겠다. 가운 같은 거. 그렇지. 안에는 옷걸이랑 뭐 다리미랑 뭐 이런 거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와, 세면대는 끝장나네요. 이 방에서는 흡연을 못하지만 여기를 열어보면은 재떨이가 있어요. 아까 직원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담배를 피우고 싶으시면 여기로 나가라고 하셨거든요. 이 문을 보자. 이렇게 해서 열면은, 아, 뭐야 이거? 이거 내가 혼자 쓰는 거구나, 이거를. 와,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거기서 뭐 하세요? 사와디카. <laughs> 그리고 옆에 이게 흔들의자네요. 한번 앉아봐야겠다. 보자. 이거는 잠깐만 내려오세요. 이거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 좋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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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흔들의자에서 바라보는 배경이거든요. 아마 저런 방이 독채 같습니다. 딱 제가 저렇거든요. 저기도 독채고 뭐 여기도 독채고, 제가 보는 배경이 이래요. 아, 진짜 마음 너무 편해진다. 초록 색깔이 많으니까. 아, 진짜 양옆으로 앞뒤로 전부 다 초록초록하니까 제 마음도 그렇고 제 눈의 피로도 그렇고 그 피로감이 싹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SY 킴님께서 이렇게 저 편하게 휴식하라고 이렇게 호화스러운 치앙마이 원탑 호텔을 잡아 주셨는데, 아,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치앙마이 오셨을 때 우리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이 호텔을 선택을 할지 안 할지 이렇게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제 영상으로나마 조금 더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숙박은 오늘, 내일 이틀을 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촬영을 했지만 내일은 돌아가기 전날이니까 하루 푹 쉴 예정이에요. 와, 그나저나 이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 태국 옛날 감성이, 저는 태국의 옛날이 어떤지 모르지만 그냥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아, 참 마음 편해지는 거는 확실하네요. 아마 이 다음 영상은 이제 파타야로 복귀하는 과정일 텐데, 이걸로 이제 치앙마이 여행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SY킴님을 포함해서 우리 구독자 모든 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제가 치앙마이 여행을 오게 됐습니다. 너무 알차고 마음 편하고 휴식도 잘하고 이렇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laughs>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와, 진짜 와, 너무 초록초록하다. 와, 좋다.